마운드에서 외롭죠. 혼자 덩그러니. 그 사람이 시작해야 야구는 시작되고 외로운 것 같아요. 투수는 진짜 혼자서 모든 걸 다 책임져야 되니까.
지난 유월 이십칠일 문학경기장. 선발로 예정된 김광현이 몸을 풀고 있다. 여느 때보다 자못 진지한 표정. 오늘따라 투수 코치도 김광현의 투구 동작 하나하나를 세심하게 점검한다. 그도 그럴 것이 오늘 경기는 박경완의 부상 이후 김광현이 홀로 서는 첫 경기다. 과연 박경완의 리드 없이도 김광현이 잘 해낼 수 있을지 모두의 눈이 쏠려있는 것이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관중석에선 아들 김광현보다 더욱 떨리는 가슴을 하고 어머니가 앉아있다. 십승을 코앞에 둔 탓인지 오늘은 유난히 더 긴장이 된다. 오늘 상대는 엘지의 에이스 봉중근. 프로 데뷔 후 세 번의 맞대결에서 김광현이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는 투수다. 과연 봉중근은 에이스답게 시작부터 삼진 퍼레이드를 펼쳤고 그의 호투에 SK 타자들의 방망이는 침묵했다. 그러던 사 회 초 김광현에게 먼저 위기가 찾아왔다. 선두타자 박영근에게 허용한 볼넷이 화근이 됐다. 다음 타자 정성훈이 안타를 치고 나가자 순식간에 노아웃 주자 일, 이루가 되었다. 그런데 또다시 볼넷이 나오고 말았다. 만루 위기. 어머니는 안절부절 못하시고 이윽고 타석에는 육 번 타자 안치홍이 들어선다. 혼신을 다한 일 구를 던지는 김광현. 떨리는 마음에 어머니는 눈을 질끈 감아버리고 잡았다. 초구를 노린 안치홍의 땅볼이 병살타로 처리되면서 위기 상황은 종료되고 그제서야 어머니와 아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한 마음이 된다.
실쳤는데 실 실쳤는데 그게 좀 하, 뭐라 그래, 그쪽도 실수해가지고 예, 다행히도 어쨌든 결과가 좋으니까 <laughs> 다행이지.
야구는 위기 뒤에 찾아오는 찬스라고 했던가. 이어지는 사 회 말 잘 던지던 봉중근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아, 이번에도 바깥쪽으로 일관됐던 패턴 스트레이트 볼넷.
정근우와 박재홍이 볼넷으로 걸어나가고 이어서 타석에 들어선 최정이 몸에 맞는 볼로 출루하면서 일사 만루의 찬스를 만들었다. 타석에는 SK 해결사 정상호가 들어서고 해결사답게 큰 거 한 방을 노린다.
오 구째 변화구 밀어쳤습니다. 우측입니다. 자, 우익수 뒤로 갑니다. 잡아냈고 삼 루 주자 태그업 선취.
결국 큼지막한 우익수 희생플라이로 에스케이가 선취 득점에 성공했다. 그리고도 찬스는 계속됐다. 다음 타자는 모창민.
자, 변화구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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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입니다. 아, 이 낮은 코스에 변화구 받아치는군요.
투 쓰리 풀카운트의 접전 끝에 결국 적시타로 이 점을 추가한 에스케이는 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했다.
주자 두 명 들어왔습니다. 삼 대 영으로 만드는 이 타점 적시타 모창민. 자,
타선의 도움을 얻은 김광현은 이후 여섯 개의 삼진을 잡아내는 호투를 보였고 엘지의 추격 의지는 꺾였다.
스윙 변화구 삼진 들어왔습니다. 변화구로
팔 회 말 에스케이의 공격이 진행되는 동안 김광현은 아까 타구에 맞은 발목을 살펴보는데 타구에 맞은 날은 유난히 잘 던지는 그의 징크스가 과연 오늘도 기분 좋게 들어맞을 수 있을까?
번트네요.
올 시즌 처음으로 완봉의 기대를 안고 다시 마운드에 오르는 김광현. 그러나 구 회 초 단 한 개의 아웃카운트만을 남겨놓고 위기 상황이 다시 연출됐다. 승리를 확신하고 마음을 놓았던 어머니 역시 다시금 마음을 졸인다.
자, 자 좌중간에 안타입니다. 삼루
올해 들어 부쩍 뒷심이 강해진 엘지답다. 박병호에 이어 박정우의 중전 안타로 주자는 일, 이루가 되었다.
안타입니다. 박종호 대타 초구입니다. 좌측! 자, 좌측 좌측 안타입니다. 다시 안타.
또다시 터지는 안타.
삼 대 일을 만드는 lg 트윈스. 완봉승이 쉽겠습니까?
네. 마음이 너무 앞서갔던 것일까. 결국 한 점을 내주면서 완봉승의 기대가 무너졌다. 평소 같으면 대범하게 잘 넘길 수 있는 한 점이지만 오늘은 너무도 안타깝게 느껴진다. 결국 김광현이 내려오고 이승호가 올라온다.
오 구입니다. 오 구 스윙 삼진.
어머니의 얼굴이 비로소 환해진다. 비록 완봉은 놓쳤지만 김광현은 봉중근으로부터 소중한 일 승을 그리고 열다섯 경기 만에 시즌 십 승 고지에 올랐다. 칭찬에 인색한 김성근 감독도 오늘은 그가 대견스럽다. 김광현은 그렇게 시즌 초반의 부진을 딛고 진정한 에이스로 성장해가고 있었다.
네, 오늘 잘했어요. 아유, 좀 아쉬워요. 많이 떨렸어요, 저도. 현기증 나서 혼났어요. 예, 날이 더웠고 많이 걱정했는데 아, 주스 좀 갈아왔는데 줘야지. <laughs> 토마토 주스.
문학의 밤하늘을 수놓는 불꽃을 보며 아들의 십 승을 축하하는 어머니. 올 시즌 유난히 심했던 아들의 마음고생이 저 불꽃 속에 사라졌으면 하는 마음이다. 경기가 끝나고 실내에서는 동료들의 축하가 이어졌다.
영현아, 오늘 센터로 공 하나도 안 온 거 아니야? 네가 다 막았다.
지금 다 물 들어갔다.
야, 은범이 내일 몸쪽만 던진대.
왜요?
어?
왜요? 애들 바깥쪽만 누르고 치더라고요. 응? 바깥쪽만 누르고 쳐요. 바깥쪽? 바깥쪽. 그래서 백도가 오늘 먹혔어.
야, 근데 백도가 오늘 진짜 잘 들어갔다.
어, 백도 잘 들어갔죠?
같은 결과라도 본인이 만족스럽지 못한 승리가 있다. 그러나 오늘의 일 승은 김광현 스스로도 썩 만족스러운 듯하다.
오늘 못 던져서 막 또 여러 말들 나왔지. 봉중근, 어, 봉중근, 뭐 징크스 이런. 야, 박경완 없는 김광현 이러면서 박경완 선배님이 가시기 전에 그랬어요. 니, 니는 어쨌거나 저쨌거나 니는 에이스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네가 승을 못해도 아무리 뭐 점수를 많이 줘도 팀은 무조건 이겨야 돼. 열 번에서 아홉 번 이겨야 돼. 네가 승을 못해도 팀 무조건 이겨야 된다. 그런 마인드를 던졌어요. 여태까지. 무조건.
십 승이 되게 어려워요. 그 우여곡절도 많고 어떻게 보면 이제 운도 따라주는 것도 있어야 되고 또 그 자기 혼자만의 싸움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겨냈다고 생각을 해요. 십 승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힘든 거고 한 시즌에 십 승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경기는 끝났지만 김광현의 십 승을 축하하러 온 팬들은 운동장을 떠날 줄 몰랐다. 덕분에 주차장에서 또 한 번 전쟁을 치르는 김광현. 어머니는 그런 아들을 먼 발치에서 그저 바라볼 뿐이다.
저 앞에 나왔는데 지금 팬들한테 잡혀 있다는데. 어.
대한민국 최고의 에이스를 아들로 둔 부모의 숙명인 것이다.
아, 아, 저 못생겨서 안 돼요. 우리 엄마가 잘생, 잘생기게 났으면 사진 찍어줬을 텐데.
주차장에서마저 아들을 빼앗긴 어머니는 결국 갖고 간 토마토 주스만 간신히 전하고 돌아선다. 이런 쓸쓸함도 이제 익숙해졌다.
서운하죠. 매번 이래요. 그래도 팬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고맙지요. 감사하고요.
다음 날 십 승에 안착한 김광현에게 축하 인사는 계속됐다.
감독님이 안아주려고 그랬는데 네가 완전 못해갖고 못 안아.
아, 형들이 다 말해줬어요.
네 복이지. 어제 고생했어.
네. 아.
자신감은 잃은 채 부담감만 안고 시작한 올 시즌 십 승 고지에 오르면서 산 하나를 넘은 김광현은 이렇게 위기를 기회로 실패를 성공의 어머니로 바꾸며 성큼 성장하고 있었다. 충격의 콜드패, 베이징 올림픽의 영웅, 일본 킬러 김광현의 더블유비씨 몰락은 야구 팬들은 물론 전 국민을 실망에 빠뜨렸다. 직구를 버리고 오로지 슬라이더만 노렸던 일본 타자들에게 김광현은 이 회 초까지 팔 실점을 허용하며 맥없이 무너졌다. 누구보다 더 큰 충격을 받은 사람은 김광현 자신이었다.
제가 너무 저한테 실망을 했기 때문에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올해 시즌 시작할 때 십 승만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자신감도 너무 없었고 이대로 뭐 야구를 그만두는 거 아닌가라는 것도 생각해봤기 때문에 정말 힘들었어요.
기억하고 싶지 않은 한 순간이죠. 그래서 내가 근데 뭐 지가 인생을 가다 보면 뭐 좀, 좀 뭐 힘든 데도 있고 뭐 이제 뭐 산을 올라가다 보면 높은 데도 있고 낮은 데도 있고 그러니까 제일 힘든 어떤 고비를 그 넘는데 좀 힘들게 갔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런 또 그런 게 있어야지 저한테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그때는 광현이가 투수였고 내가 광현이를 이렇게 데리고 같이 게임을 하면서 그렇게 난타당한 게 거의 기억이 없어요. 만약에 기회가 주어져서 광현이랑 일본 대표팀이랑 이런 상황에 다시 붙게 된다면 그때는 좀 더 뭐랄까 그 좀 서력을 해가지고 좀 광현이의 본 모습을 좀 되찾아주고 싶은 게 제 마음이에요.
더블유비씨 국가대표팀이 영광스럽게 귀국하던 날 김광현은 선뜻 카메라 앞에 나서지 못했다. 최고의 에이스는 그렇게 마음의 상처를 안고 올 시즌을 시작해야 했다.
내 자존심이었기도 했기 때문에 좀 그걸 실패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진짜 힘든 거예요.
작년 엠브이피에 빛났던 에이스였지만 개막전 선발은 물론 개막전 엔트리에조차 제외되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에이스 김광현의 부진은 이때가 처음이 아니었다. 이천육 년 세계 청소년 야구대회에서 폭풍 같은 삼진 퍼레이드를 펼치며 한국을 육 년 만에 우승시키고 대회 엠브이피까지 수상했던 김광현은 그해 가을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으며 화려하게 에스케이 와이번스에 입단했다. 그러나 데뷔 첫 해인 이천칠 년 김광현의 성적표는 초라했다. 실패를 모르던 김광현이 자신의 인생에서 처음으로 실패를 경험하던 때였다.
힘들었죠, 진짜. 근데 그 당시에 저는 진짜 아무것도 들리지도 않고 무조건 잘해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었기 때문에 여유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정말 내가 실력을, 내 실력을 발휘 못한 것 같아요. 제 실력을. 그래가지고 중간에 시즌 중간에 이 군을 한번 갔다 옴으로써 좀 자신감도 찾고 여유도 생겨서 사실 뭐 그 일 년 뭐 몇 개월 사이에 그렇게 실력이 늘어났다 줄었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영리한 에이스는 자신의 실패를 속수무책으로 두고 보지만은 않았다. 그해 두산과의 한국 시리즈에서 무실점의 완벽투를 보여주며 일약 스타덤에 올랐고 코나미컵 주니치 드래곤즈와의 경기를 통해 심상치 않은 조짐을 드러냈다. 그리고 이듬해인 이천팔 년 일본 킬러의 명성을 드높인 베이징 올림픽에서의 역투와 함께 국내 리그 엠브이피를 독차지하며 한국 야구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게 되었다.